과연 이번에 어떤 모습 보여줄지, 15시간의 노력, 그 노력을 삐용신이 보여줄지. 첫 출전입니다, 삐용신. 과연 보겠습니다. 오늘 또 저그전 서킷 브레이커에서 저그전 했거든요. 위코 곤이 자기 팀장님과 경기를 했는데 3대1로 졌거든요. 보겠습니다. 과연 보겠습니다. 아이씨, 잠시만요. 아, 애매하네 색깔이. 이렇게 해야겠다 그냥. 오케이, 그냥 할게요. 일단은 5시정의 반병우 선수, BW 아이디 쓰고 있는 B용, 그렇죠. B용이 아이디 B용이거든요. B용신. 그리고 7시정에는 저그 갈색깔 위코 Matilda. 3리버 나오면 이긴다고요? 그만하세요. 어제 리버 3마리 뽑고 눈물 흘렸습니다. 일단은 반병우 선수가 일단은 마당에 pylon 짓습니다. 윙윙윙윙윙윙. 예. 일단은 그렇죠. 반병우 선수가 9게이트, 그렇죠. 반병우 B용신 선수가 9게이트 시전합니다. 이야, 역시 근데 하지만 아쉽게도 지금, 그렇죠. 이야, 이거, 그렇죠. 이거 지금 낚아먹기, 그렇죠. 이거 얍세 서치, 야매 서치 해주고 있는 모습의 반병우 선수인데, 정병우 선수는 센터 이렇게 쓱 가다가 바로 일로 갑니다. 양아치 서치합니다 지금. 야, 이렇게 되면 반병우 선수 머리 한번 3번 끌고 가갔거든요 지금 반병우 선수는. 이야, 하지만 5시로 갑니다 반병우. 이야, 반병우 선수 원서치. 그래도 기분 좋게. 이야, 반병우 기분 좋은데 이렇게 되면. 이야, 역시 삐용신. 그렇죠. 역시 삐용신. 이야, 역시 삐용신답고 일단은 9게이트이기 때문에 zealot 벌써 찍었을 거예요 지금. zealot 찍었을 거예요 지금. 12 앞마당 했거든요 지금 정병우 선수가. 멋지 멋지 김모찌 김호님 반갑습니다. 야, 일단은 zealot 뜁니다. 일단 정병우 선수도 이 zealot 봤거든요 지금. 일단 zealot 봤습니다. 이거 드론으로 등지기 한 번씩 해줘야 되거든요 이거. 아, 이거 약간 등지기 하는 거 느렸거든요 지금. 등지기 늦었습니다. 야, 이거 저 등지기 한번 해줬고요. 또다시 등지기. 근데 이거 죽겠는데요. 일단 저글링 찍었어요. 야, 이거 반다이크가 많이 부상 당했고요 지금. 일단은 zealot 나왔어요.
야, zealot이 근데 바로 빠집니다. Zealot 근데 여기 와가지고 견제 한 번씩 해주면 좋은데, 이거는 좀 아쉬운데요, 삐용 선수. 야, 이거 삐용신 선수 약간 아쉽습니다, 지금. 야, 그래도 정병훈 선수가 지금 one probe 상당히 빠르게 잡아줬고, 이러면서 6ling, 6ling에다가 지금 7ling? 7ling입니다, 지금. 이거 정병훈 선수가 지금 세 번째 hatchery 안 짓고 그냥 저글링 찍었거든요, 이거. 강아지들 뜁니다. 근데 이거, 야, 이거 수비 될 것 같거든요, 이거. 벌써 포토가 반 완성 됐거든요, 이거. 야, 이거 정병훈 그냥 저글링만 많이 찍었어요, 지금. 저글링 올인입니다. 이거 과연 반병우 선수가 잘 막아줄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반병우 선수가 과연 일단은 포토 완성되거든요, 곧. 90, 92, 93, 97, 98, 99, 100 됩니다. 반병우 왜 열어줘요? 정병훈 선수 들어가야죠. 그렇죠. 야, 이거 뚫리는데요. 게이트 깨졌어요. 야, 이거 반병우 선수 지금 큰일 났어. 지금 빨리 게이트 짓고 빠르게 다시 수비. 그렇죠. 다시 수비하고 빨리 probe 더 나와야죠. 뭐합니까, 반병우. 지금 가스 캘 때 아닙니다, 반병우. 야, 이거 반병우 선수 큰일 났는데요. 이거 저글링 왈왈왈왈 하면서 지금 계속해서 두드려 줍니다. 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지금. 야, 포토 점사도 잘해줬고 반병우 선수가 probe로 잡아주려고 하나. 아, 이거 반병우 선수가 GG 나오면서, 야, 이거 정병훈 선수가 빠르게.